안녕하세요. <laughs> 오스트리아 새댁 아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화이자 백신 2차 접종하고 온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 1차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뭐 우선 접종 대상자는 아니에요. 뭐 간호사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고 뭐 노인도 아니고. 근데 저희 지역이 위험한 지역으로 속했던 적이 있었어서 그 당시 유럽연합에서 저희 지역에 화이자 백신을 공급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번 1차 접종을 했었고 이번에 2차 접종을 하고 왔답니다. 1차 접종은 지난 3월 15일 날 접종을 하고 왔고요. 그 당시에 뭐 부작용이라고 할 거는 근육통밖에 없었어요. 그 당시에 오른쪽에 맞았었는데 한 2, 3일 꾸준히 아팠던 거? 예, 그리고 나서는 뭐 특별하게 뭐 증상은 없었었어요. 딱 근육통.
Take a picture. Oh, now, okay.
Yeah.
Gypsy. Wonderful.
<laughs> Dankeschön.
Now, put
Yeah, Dankeschön. Fertig?
Finish.
Yeah. 2차는 4월 12일 날 저녁 8시에 맞고 왔고요. 의사가 오른쪽에 맞을래 왼쪽에 맞을래 라고 해서 아무 쪽이나 상관없어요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오른손잡이세요 왼손잡이세요 라고 물어보시길래 오른손잡이라고 말을 했더니 그럼 왼쪽에 맞읍시다 라고 해서 왼쪽에 이번에 주사를 맞고 왔고요. 이번에는 20분 정도 앉았다가 가라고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30분 있다 가라 하더니 그래서 20분 정도 앉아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첫날은 그냥 주사가 들어가는구나, 아 주사가 아프구나, 뭐 그냥 근육통이 있을라나 보구나 라는 정도의 느낌을 받고 뭐 더 이상 없었어요. 그리고 저녁 8시에 맞았기 때문에 주사 맞고 거기서 좀 있었다가 집에 와서 씻고 자야 되는 <laughs> 시간이다 보니까 뭐 크게 첫날에 느꼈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첫날은 주사 맞고 집에 와서 좀 있다가 바로 잔 거. 근육통이 시작되는구나 라는 걸 느끼고서 바로 잠든 거. 그게 다였어요. 근데 <laughs> 둘째 날은 새벽부터 아픈 게 많이 느껴졌어요. 1차 때 근육통과 너무 달랐어요. 지금도 너무 아파요. 근육통이 1차에 한 두세 배 되는 느낌이었어요. 어제는 그래서 아무것도 못했어요. 팔이 너무 아프니까 움직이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laughs> 가만히 있었어요. 1차 때는 그래도 팔 이 정도라도 올렸죠. 이 정도까지는 올렸거든요. <laughs> 근데 어제는 아무것도 못하겠는 거예요. 그냥 걸으면서 팔이 움직여지잖아요. 그거조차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찌릿찌릿 아픈 거예요. 계속 바늘이 박혀있는 느낌? 너무 아팠어요. 그리고 1차 때보다 여기를 만지면 뜨거운 게 느껴졌어요. 1차 때 여기 주사 맞았을 때는 만져도 막 뜨겁다라고 느껴지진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2차는 이렇게 손 대면 아, 뜨끈뜨끈하네. 아직까지도 뜨끈뜨끈해요. 근데 어제가 되게 심했어요. 뜨끈뜨끈한 게. 너무 신기했어요. 너무 신기했어요. 그리고 감사하게 고열이나 오한이나 울렁거림이나 이런 건 없었고요. 살짝의 두통 정도? 그 정도? 그게 다였어요. 근데 두통도 막 그렇게 심한 두통이 아니었어요. 그냥 미미한, <laughs> 미세한, 살짝의 두통? 두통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아, 그런가 보다 했는데 아, 이게 두통이 올려나 보구나. 이제 두통의 시작인가 보구나 했는데 그렇게 막 심하게 오진 않고 그냥 미미하게 왔다가 갔어요. 혹시 몰라서 고열이 심하거나 이렇게 좀 많이 아프겠다 싶으면 먹으려고 저희 남편이 이런 약을 줬어요. 이게 고열이 있거나 하면 먹는 약이래요. 우리나라로 타이레놀 같은 건가 봐요. 그래서 이것도 구비해놓고 있었는데 이 약을 먹을 일은 없었어요. 열도 재봤을 때 36.3도? 최고로 많이 올랐던 게 36.3도? 그냥 대부분 36도 초반을 유지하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먹진 않았어요. 그냥 근육통만 계속 심해서 근육통 때문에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만 있었다는 거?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은 3일째인데요. 팔이 아직도 근육통은 살짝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둘째 날에 비해서는 근육통이 좀 많이 완화됐어요. 팔도 올릴 수 있고요. 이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laughs> 많이 좋아졌죠? <laughs> 이 종이는 접종 카드예요. 지난번 1차 맞은 거, 그리고 2차 맞은 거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이 종이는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이 잘 모셔두고 있답니다. <laughs> 제가 전문적인 의학 지식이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의사도 아니고 간호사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미흡하고 허접한 그냥 일반인, 정말 <laughs> 일반인의 나 여기 아팠어요 정도 찡찡거리는 이런 후기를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후기로 또 돌아올게요. 모두들 안녕!